요가 타월을 앞쪽에다 둬요. 아무래도 얼굴에서 떨어지는 땀들이 많다 보니까 이건 제 신체 특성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머리가. 안녕하세요. 저는 요가 소년이라고 합니다. 누구든지 요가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한번 해볼까 하는 분들에게 요가를 안전하게 즐길 수 있도록 요가를 안내하는 사람이고요. 요가소년이 도와줄 겁니다. <laughs> 요가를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도 많이 권해드리고 있는 방법이 요가원에 가서 요가를 경험해 보세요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경험할 수 있는 공간이 주변에 없어요. 혹은 매우 불규칙적이어서 정기적으로 가는 게 힘들다든지 움직이는 거는 어렵다라고 하신다면 집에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그 요가를 안내하는 사람이 같은 공간에 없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안전에 대한 거예요. 요가 자세들은 익숙하지 않은 움직임이기 때문에 자칫 다칠 수도 있어요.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최대한 촘촘하게 설명을 하려고 하죠. 도구도 굉장히 중요할 수 있죠. 그래서 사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도 적극적으로 아이템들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사드리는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laughs> 그런데 종종 말씀드리곤 해요. 무언가를 처음 시작할 때는 앞이 좀 캄캄하기도 해요. 10년 정도 되는 시간 동안 요가를 경험하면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은 필요하겠다. 이런 것들은 불필요할 수도 있겠네? 하는 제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 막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좀 선택지를 좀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밥을 떠서 여기까지 들어드릴 테니까 잡는 건 여러분의 몫입니다. 네. 그런 아이템들을 구매할 때 구체적으로 구매가 이루어지는 건 오프라인에서 결정했으면 해요. 이게 제가 지금 앉아있는 요가 매트거든요. 이 요가 매트가 제 살갗에 닿아요. 제 몸 전체에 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부가 민감한 분들도 계실 테고, 그래서 되도록이면 만져보고 눈으로 보고 가서 냄새도 맡아보고 이것저것 여러모로 살펴본 후에 결정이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이게 결국 몸을 사용해서 하는 거다 보니 안전하게 수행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구매를 실행할 때 가장 높은 우선순위엔 안전을 두셨으면 좋겠어요. 조금 디자인적으로 아쉽더라도, 조금 가격적으로 부담스럽더라도 이걸 선택했을 때 내가 안전하게 수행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판단하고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몸은 다 달라요. 자신의 신체 특성에 잘 맞춰서 선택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손발에 땀이 많은 분들 혹은 손발에 땀이 적게 나는 분들에 따라서도 선택이 갈리게 되거든요.
첫 번째 개런티드 아이템은 요가 매트입니다. 두 개의 제품을 <laughs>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제가 둘 다 사용하고 있고 각각의 특장점이 존재하고 요가 입문하시는 분들이 이 둘 중에 선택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서, 요가를 한 번도 해보진 않았어도 매트, 요가 매트를 경험해 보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아마 이런 불편함을 겪으셨을 거예요. 너무 많이 밀린다든지, 손이 푹 꺼진다든지, 내 손이 닿았던 지점에 복원이 잘 안 된다든지, 매트가 계속 둘둘 말려 있다라든지. 제가 가지고 온 이 제품들, 요가를 하는 분들을 겨냥해서 만든, 고민해서 만든 제품들이거든요. 요가를 수련하는 데 있어서 안전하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내가 손을 대었을 때 이 접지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차이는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안고 있는 이 매트는 만두카라는 이름의 브랜드에서 나온 프로라이트 매트고요. 만두카에는 프로 매트가 유명해요. 요가 매트 시장에서 명기로 불리고 있어요. 그 프로 매트의 어떤 이 텍스처를 그대로 가지고 온 매트인데 좀 더 가볍습니다. 왜 가볍냐면 조금 더 얇아요. 프로라이트 매트는 3mm의 매트입니다. 제가 유독 오늘 3mm를 가지고 온 이유는 3mm는 5mm보다는 쿠션감이 덜 하나 충분히 느낄 수 있고, 5mm의 아쉬운 부분은 매우 무겁습니다. 3mm는 휴대하기에 꽤 적합하게 만들어진 적절한 무게예요. 그래서 집에서 펼쳐놓고 요가 수련할 때도 좋고, 들고 요가원에 가셔서 사용하셔도 가벼운 장점 때문에 무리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크기와 길이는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프로라이트 같은 경우가 가로폭이 조금 더 좁고 아마 세로폭은 아마 비슷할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체구가 조금 큰 편이거든요. 그래서 프로라이트를 사용할 때 조금 손이 바깥으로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는 이게 굉장히 크리티컬한 부분인데 라고 한다면 조금 더 넓은 더 매트를 사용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또 만두카 브랜드의 매트의 특징 중에 하나는 구매한 지 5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구매한 지도 오래됐고 제가 아주 거칠게 사용하고 있음에도 상처가 나지 않는, 그러니까 아주 깨끗한 상태가 계속 유지되더라고요. 또 하나의 매트, 이 브랜드는 룰루레몬 브랜드예요. 더 매트이고 이것도 3mm의 매트인데요. 요가 자세를 수련하다 보면 손이 밀리거나 발이 밀리거나 하는 경우가 존재를 합니다. 손발에 땀이 많이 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 만두카 브랜드의 매트를 사용하면 살짝 밀린다는 느낌, 미끄러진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룰루레몬 매트 같은 경우에는 접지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 매트를 사용하면 정말 탁 붙어있는 느낌? 특히 손발에 땀이 많이 났을 때 느낄 거예요. 평소에도 손발에 땀이 많이 나는 분들은 룰루레몬 더 매트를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매트 같은 경우에는 사용감이 기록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에 좀 차이가 있어요. 만두카 브랜드의 매트가 조금 더 비쌉니다.
제가 가지고 온 매트가 가격이 왜 이렇게 비싸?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뭐 재질적인 부분이라든지 기술적인 부분이라든지 아무래도 좀 더 많은 신경을 썼고, 그래서 이 두 개 매트 구매를 해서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하면 결국에는 더욱 가성비 챙기시는 게 아닐까. 가성비 중요하잖아요.
비싸도 써보면 다르다. Yoga mat from Manduka and Lululemon.
두 번째 개런티드 아이템은 또 두 개를 가지고 왔는데요. 요가 타월입니다. 안전하게 요가를 수련할 수 있는 데 있어서 꼭 꼽아야 하는 아이템 중 하나로 저는 요가 타월을 꼽고 싶어요. 요가 수련하는 경우에는 보통 호흡하면서 몸을 움직이다 보면 이렇게 내 몸에서 땀이 많이 나나? 할 정도로 땀이 많이 날 거예요. 땀이 흐르는 걸 매트에 그대로 두고 그걸 방치해두고 요가 수련을 하다 보면 아무리 좋은 매트를 사용하더라도 종종 미끄러지고 뭐 밀리고 하다 보면 특히 연약한 손목이라든지 발목 부분에 부상을 당할 수 있어요. 그런 경험을 저도 해봤고 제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도 해봤거든요. 이런 것들을 좀 보완해주기 위해 마련한 아이템인데, 물이랑 만났을 때 접지력이 생겨요. 아주 강력해집니다. 그래서 손발이 땀이 났을 때 아주 단단하게 나를 잡아줄 거예요. 매트와의 어떤 접촉이 됐을 때에도 날아다니거나 밀려나가지 않아요. 아, 오늘은 이 요가 매트를 사용해야지 라고 한다면 요가 매트를 펼쳐두고 요가 타월을 꺼내서 앞쪽에다 둬요. 아무래도 얼굴에서 떨어지는 땀들이 많다 보니까, 이건 제 신체 특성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머리가 손바닥이 닿는 지점에다가 저는 보통 이 지점에다 이렇게 두어요. 두 개를 사용할 수 있다면 다리가 보통 닿는 부위가 이쪽 뒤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down dog 자세를 수행한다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지금 현재 제가 손과 발에 땀이 많이 묻어있는 상태였다면 계속 앞쪽으로 이런 식으로 밀려나갈 거예요. 그 요가 숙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조금 더 통제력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타월이 없더라도 힘으로 밀려나가는 거를 방지할 수 있을 텐데, 특히 입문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더 낯설기 때문에 이 타월이 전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보여지는 것의 차이가 있어요. 제품의 마감, 그 끝 모서리 부분의 마감이 좀 다르다는 거. 만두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마무리를 덮어져 있는 방식이에요. 반대로 룰루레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랄까 러프하다 할까? 뭐 긴 사이즈의 타월도 있거든요. 어느 날 이 긴 사이즈의 요가 타월보다 작은 사이즈의 요가 타월을 많이 사용하는 저를 보고 긴 타월을 좀 잘라서 사용해 볼까 하고 잘랐어요. 그런데 이게 웬걸 흐트러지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신경을 써서 만든 제품이구나. 그래서 시각적으로나 이게 더 안정감을 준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만두카를 선택하실 수 있겠고, 이게 끝에 처리가 이렇게 내추럴하다 보니까 손에 걸리는 부분이 없어요. 매끄럽거든요. 이런 것들을 선호하신다면 또 룰루레몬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가 타월 여기 있네. Yoga towel from Manduka and Lululemon.
세 번째 개런티드 아이템은 책입니다. 나는 왜 요가를 하는가 라는 제목의 배런 뱁티스트 선생의 책인데요. 제가 무척 좋아하는 책이고요. 이제 막 요가를 입문하시는 분들께 책 한 권을 소개해야 된다면 저는 이 책을 꼽고 싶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이분께서 요가를 접하고 꾸준하게 계속해서 수련하고 요가를 나누면서 본인이 경험했던 것들, 자신의 어떤 삶의 방향성이나 태도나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거거든요. 요가가 뭐지? 요가를 사람들이 왜 하지? 요가 소년은 요가를 왜 하지? 라고 했을 때 그냥 한 사람이 요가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구나. 어쩌면 이런 것 때문에 내 주변에 있는 저 사람이 요가를 좋아하고 있는 건가 보다. 좀 요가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안개 속에서 길을 잃거나 삶의 목적을 잃고 헤맬 때면 요가는 마치 바람처럼 내 안에 안개를 날려보내고 원래 존재하던 내면의 앎을 드러내어 있는 그대로의 진실을 볼 수 있게 해주었다. 배런, 네가 알아야 할 모든 것을 너는 이미 알고 있어. 그러니까 네 안에 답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만 하면 돼. 여러 면에서 요가는 쌓아가는 수련이라기보다는 발굴하는 수련이다. 라는 구절이었습니다. 제가 요가에 대한 다른 이들의 풀이 중에 굉장히 좋아하는 풀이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내가 다른 이에게 뭔가를 가져와야 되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을 막 따와야 되는 것도 아니고 내 안에 이미 다 있대. 성장하지 않으면 도태되는 것이고 실패한 것이고 평가하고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반드시 그렇게 하지 않아도 우리는 충분히 잘 살아갈 수 있다고 저는 믿어요. 그러한 것들을 요가 매트 위에서 경험할 수 있다 생각하고요. 두 번째 구절도 고민하다가 골랐는데요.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력이 흐트러지고 수련을 게을리하는 자신을 발견했는가? 괜찮다. 샛길로 빠지거나 길을 잃거나 정렬이 흐트러졌다는 것을 발견하는 일은 고통스러운 경험일 수 있지만 동시에 멋진 일이기도 하다. 그 안에는 방향을 재설정하고 새롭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숨어 있기 때문이다. 요가와 삶은 참 닮아있다라는 이야기 많이 하고 있어요. 자세를 수행할 때 내 신체 능력을 벗어나서 무리를 하고 있다면 나는 왜 여기에서 무리를 하고 있는지, 왜 나는 나를 더 힘들게 하고 있는지, 이 모든 것들은 지금 현재 나의 상태를 알아보게 한다는 거죠. 여기에 나와 있는 말 중에 다시 시작하면 그뿐입니다, 이런 뉘앙스의 글이 있어요. 다시 시작하기가 참 쉽지 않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시작할 때 꽤 많은 힘이, 응원이, 용기가, 위로가 필요할 텐데 그때 은근하게 힘이 되어주는 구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요가 자세도 마찬가지예요. 요가 자세를 수행할 때 비틀거리거나 넘어지거나 할 수 있는데 괜찮아요. 다시 하면 됩니다.
책 제목을 꼽게 됐어요. 나는 왜 요가를 하는가? 저에게 있어서 요가는 저와 가까워지는 여정이기도 합니다. 나에 대해서 계속해서 알아가고 관찰하고, 저는 이게 저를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내 신체 어느 부위가 지금 좀 힘들어하는구나. 아주 단순하게는 이런 것들도 느낄 수 있고요. 아, 내가 지금 어느 생각에 팔려 있구나. 이 생각이 나를 지금 집어삼키려 하는구나 라는 것들도 느낄 수 있고요. 제가 처음 요가를 만날 때 그 즈음에 제 몸이나 마음이나 많이 위태로운 상태긴 했어요. 특히 심적으로 위태로웠는데 회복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됐고요. 그래서 아, 요가를 좀 한번 해볼까 라고 생각이 일어난 분들은 어쩌면 몸에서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내 마음이 지금 좀 위태로워. 너 지금 뭐라도 해야 돼 라는 시그널을 보낸 걸 수도 있어요. 자신의 몸이 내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용기 내어서 시도해 보셨으면 합니다. 저랑 꼭 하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요가 소년도 괜찮아요.
강력 추천! 나는 왜 요가를 하는가 by 배런 뱁티스트.
삶을 살아가다 보면 되게 힘겨운 상황들을 많이 마주하게 되잖아요. 그럴 때 이전보다 조금 더 의연해진 것 같아요. 아, 내가 이러한 상태에 놓여 있구나. 다시 시작, 다시 지금의 삶으로, 다시 지금의 숨으로 돌아오려고 하는 메커니즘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우선 꾸준하게 해야 한다라는 강박에서 벗어나야 해요. 그 무게가 상당히 커요. 우리가 즐겨 사용하고 흔히 핀잔을 주거나 스스로 자학할 때 하는 말로 작심삼일을 표현하는데, 무언가를 3일 동안 이어가는 것도 사실 대단한 거예요. 좋은 거 먹고 좋은 생각하고 잘 자는 거 3일 동안 우리 할 수 있을까요? 쉽지 않아요. 굉장히 많은 것들을 희생해야 할 수도 있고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필요로 해야 할 수도 있어요. 어려운 겁니다. 3일을 목표로 두는 게 조금 버겁다면 그냥 한번 해보세요. 내 옆에 있는 누구처럼 뭐 1년 동안, 3년 동안 이렇게 나를 어디로 이렇게 밀어넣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다 그만둬도 되고, 네. 하기 싫은 날은 하지 마세요. 개런티드 시청자 여러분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가 입문자분들을 제가 힘껏 응원합니다.